안녕하세요. 머니시크릿입니다. 서울 강남의 고급 주거지 하면 단연 반포동이 먼저 떠오르시죠? 그런데 최근 강남의 고급 주거지 판도가 심상치 않습니다. 이제는 누가 뭐래도 방배동이 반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포스트 반포 그 이상이 되고 있는 방배동 이야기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. 1. 방배동의 변신 빌라촌에서 초고가 아파트촌으로. 한때 고급 빌라촌의 이미지가 강했던 방배동. 하지만 최근 몇 년 정비사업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대단지 아파트촌으로 탈바꿈 중입니다. 이제는 3.3㎡당 1억 원을 넘는 거래까지 등장하며 강남에서도 손꼽히는 초고가 주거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사례가 DH 방배입니다. 방배 5구역을 재건축한 이 단지는 무려 3064세대 규모로 내년 9월 입주 예정인데요. 전용 84제곱미터 입주권이 34억 원에 거래되며 단숨에 강남 최상위급 가격대에 진입했습니다. 이 대규모 정비사업의 힘, 방배동의 부상은 단순히 한두 단지의 일이 아닙니다. 래미안 원페를라, 방배그랑자이, 포레스트자이, DH 르피크 등 자이래미안 DH 같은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줄줄이 들어서고 있습니다. 방배 10 34구역, 신동아 353차 등 주요 재건축 구역도 철거나 착공을 마쳤고 7구역, 15구역 등은 시공사 선정 절차에 돌입했습니다. 총합 약 1만 3천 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가 순차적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. 이 정도면 강남권에서 유례없는 신축 밀집 부촌이 되겠죠. 3. 그림자는 없다. 반포의 대안에서 반포의 경쟁자로. 예전엔 반포 옆 동네로 불리던 방배동. 하지만 지금은 이야기 다릅니다. DH 방배는 물론 입주 5년차 방배그랑자이 전용 84위도 36억 원 호가를 기록하며 반포 퀄리티를 따라잡고 있습니다. 물론 재건축이 표류하는 곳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방배 신삼호는 조합 내 갈등으로 일정이 지연되고 있고 금융 규제로 이주비 마련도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런 일시적 진통은 방배동 전체 흐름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4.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 모두 갖춘 입지. 방배동의 경쟁력은 단지 새 아파트만이 아닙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환경까지 주거 3박자가 모두 갖춰졌습니다. 서리풀터널 개통으로 강남 접근성이 크게 개선됐고 경부고속도로 지하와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개발도 예정돼 있습니다. 서울고, 성훈여고 등 명문 학군도 포진해 교육 수요도 풍부합니다. 조용한 환경과 쾌적한 자연도 방배동의 매력이죠. 2025년 현재 방배동은 더 이상 반포의 대안이 아닙니다. 스스로의 브랜드를 가진 강남 신흥부촌 그리고 하이엔드 아파트의 새로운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부동산 지형이 바뀌고 있습니다. 당신이 강남을 주목한다면 이제 방배동은 놓쳐선 안 될 지역입니다. 지금까지 머니시크릿이었습니다. 더 깊이 있는 부동산 정보와 현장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